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앱클론을 말씀을 드립니다. 앱클론이 약간 주춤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2의 HLB의 가능성은 아직까지도 있는 거죠. 있는데 최근에 그 주가를 끌어당겼던 그 매집 주체, 네, 얘가 누구냐, 네, 요걸 보고요. 네, 요거 변화 과정을 좀 한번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지금 앱클론이 기대를 하는 건이 AT101 건이죠. 근데 이 건에 관련된 가장 중요한 재료가 나올 수 있는 달은 지금 4월 달은 아닙니다. 4월 달은 아니라는 의미는 3, 4, 5월 달을 시세를 아직까지 더 위쪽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에 대한 부분을 좀 자세하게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요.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 요것도 소개를 해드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비중 많이 실어서 대박 한번 내보시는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앱클론부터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가장 중점적으로 볼 부분은 또 뭐냐면 수급적으로 먼저 보면 주가를 쭉 끌어당겼던 주체 세력이 다시 또 끌어당겨야 시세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개인보다는 기관 외인이 중요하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생각할 때 요때 올린 주체는 어디입니까? 네, 바로 연기금이에요. 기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따라서 기관의 행보를 우리가 잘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기관의 행보는 여러분 지금 뭐 여기에 나와 있듯이 매수를 하다가 한 이틀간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게 매도로 완전히 돌아섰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좀 길게 보면 이런 정도의 모습으로 기관들은 순매수를 하던 중에 약간 물량을 약간 던진 거예요. 더 많은 물량을 매수했다가, 그죠? 연기금이 그리고 주도를 하고 있다는 걸 잘 알고 계시죠. 물론 외인들도 뭐 팔고 사고 합니다만은 외인보다는 기관에서도 연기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연기금이 아직 팔고 나가는 흐름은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네. 자, 이 부분에 우리가 집중적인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고, 또 특히 그 2월 20일 이후에 주로 매수를 해 왔습니다. 그러면 이 지점부터 이제 매수를 해 왔다고 봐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지금 정도 가격이라면 대개 우리가 이 가격선과 이 가격선의 중간값이 여기라고 한다면 연기금의 평균 매수 가격 단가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약간의 물량을 매도를 때렸지만은 수량은 약간에 불과하고, 매수단가 근처이기 때문에, 평균 매수단가 근처이기 때문에 다시 들어올릴 개연성이 좀 있죠. 그죠? 네, 연기금이 뭐 단타 매매하느라고 뭐 여기서 손절치고 나가고 그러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수급으로 봐서는 지금 앱클론이 괜찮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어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앱클론의 그 파이프라인 건과 관련해서 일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이 AT101에 대한 기대가 현재 큰 거잖아요. 근데요, 여러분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건에 대한 모멘텀은 4월 달에 AACR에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6월 달에 아스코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냐? 무슨 의미냐? 4월에 AACR의 모멘텀이라면 주가에 많이 선 반영됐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아스코 건과 관련됩니다. 아스코가 6월 달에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3, 4, 5월 달 정도의 주가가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다는 거죠. 이게 합리적이지 않겠어요, 여러분? 네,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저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게요, 임상 일상 환자 추적 관찰 데이터를 여기서 발표를 아스코에서 한다고 그랬어요. 그걸 봐야죠. 그 기대감이 아직 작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AT101의 임상 이상 중간 데이터 확보, 이걸 목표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 많이 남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셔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게 제가 볼 땐 키포인트입니다. 물론 이제 앱클론에서 파이프라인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이 있고요. 뭐 요건들에 대한 재료들도 계속 나옵니다. 하지만 AT101이 일단 큰 모멘텀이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지난주에는 이 건의 재료가 나왔었죠. 이게 지금 파이프라인, 항체 신약 파이프라인 건을 전부 다 설명한 그 기사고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런 패턴에 지금 실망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무슨 논리인지 잘 아시겠죠? 그래서 수급으로 보나 재료로 보나 우리가 아직 끌고 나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이고, 그런 패턴으로 생각을 하세요. 다만 이제 이 주가는 많이 그 악재나 호재가 갑자기 발생하니까 이게요, 갑작스런 그 외신에서 이상한 재료 나오거나 또는 아주 긍정적인 재료 나오면 주가가 급등급락을 합니다. 특히 이런 그 제약바이오 쪽은요.
요거 정보를 미리 잘 캐치를 하는 게 좋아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증권사에 오래 몸담아서 그쪽에 그 지인 정보가 상당히 그 풍부하고 정확한 정보가 많다고 자부하고 싶어요. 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도움을 좀 받고 그리고 매매 사인도 좀 받고 그렇게 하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앱클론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선별적인 정보를 정확하게 신속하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가야지 우리가. 안 그렇겠습니까? 예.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앱클론이라고 문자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요, 서슴없이 문자로 주시면 제가 취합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해결을 해 드릴 수 있는 거면 바로 해결을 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예, 꼭 문자 주셔서 좋은 매매 사인과 신속하고 좋은 정보를 꼭 받으세요. 최선을 다해 볼 거고요. 그리고 가끔 이제 급등주나 추천주가 바로바로 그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가 있어요. 예. 앱클론이라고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한번 대박 한번 내보세요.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제가 매집주, 네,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집주라 하면 우리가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서 결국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려고 하면 안 되고 몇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선정한 이 매집주는요, 주가 자체가 너무 비싸지도 않고요, 너무 싸지도 않은 적절한 가격선입니다. 네, 주가는 10,000원에서 3만 원 정도 사이에 종목이에요. 그리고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은 너무 허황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네, 적정하게 그 기업 가치에 맞게끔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3더블, 그러니까 한 300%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매집주니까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내지 세 달 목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빠르면 뭐 한 달 내에 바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늦으면 3개월 정도 후에 승부가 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게 뭐 길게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요. 뭐 짧게 말씀을, 요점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요즘 뭐 value 프로그램 뭐 잘 아시죠? 뭐 그런 건과 더불어서 이 저평가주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저평가고 기업 내용이 부실하고 자기 자본 이익률이나 주주 환원도 없는, 네, 그런 종목들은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주 환원율이 좋고 배당도 좀 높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PBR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낮은 종목, 네, 이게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저평가 종목이면서 주주환원 의지가 있고 또 주주환원을 실시하고 있고 해마다 고배당이 확실하고, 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도 안정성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매출하고 이익이 들쭉날쭉하다면 의미가 없어요. 네, 잠깐 저평가됐다가 매출이익도 안 좋을 때 뭐 일단 저평가 해소되면 그 아무런 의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제가 그 차트를 보여드리면은요. 제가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진짜 구미에 맞는 종목인지, 네, 요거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요거죠. 네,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일봉 차트나 월봉 차트는 아니고요. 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최근에 불붙기 시작했어요. 네, value 프로그램 건으로 좀 불붙기 시작해서 또 많이 올랐다면 문제가 되지만은 많이 오르지 않은 그 모멘텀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5주, 20주, 60주도 수렴을 하면서 정배열 패턴으로 주봉이 이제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주가는 새 역사를 지속해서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요 종목에 여러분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ROE 같은 경우는 20 내지 30% 정도예요. 여러분, 이 ROE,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요. ROE 같은 경우가 30%대 정도라고 한다면은요. 우리가 PBR 같은 경우가 대개 한 3배수까지 적정 주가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ROE가 30%라고 한다면 그 자산 가치가 만일 10,000원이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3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대개 기본적으로 ROE와 PBR와의 관계입니다. 네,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아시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PBR이 물론 이제 0.45 내지 0.9배수에 속한 종목인데 이 배당이 없으면 이건 주주환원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당하고 같이 봐야 돼요. 배당하고 자기자본 수익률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점 꼭 생각하셔야 되겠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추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PER 배수 자체도 3 내지 7배 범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익성 면에서도 또 가치적인 면에서도 이익성 면에서도 모두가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 그렇죠. 주주환원 의지 있죠. 매출과 이익 안정성이 있죠. ROE 좋죠. 그렇죠? 자, 여러분, 네, 이 종목은 꼭 같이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밑에 전화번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매집, 간단하죠? 네, 여러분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말씀을 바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파는 거냐 이런 것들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거예요. 추천만 해가지고 내팽겨쳐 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끝까지 할 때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